27에서 8 정도쯤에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.
네.
계속 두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내다 보니까 점점 이제 1년, 2년 지나게 되고 좀 늦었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냥 이참에 어차피 할 거 제대로 해보자 이래서 이제 수술을 감행하게 됐죠.
음. 네, 안녕하세요. 글로웰 조성민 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제 모발이식을 앞두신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모발이식을 좀 생각하시게 됐는지, 또 지금 기분은 어떠신지 이런 이야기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?
올해 이제 33살입니다.
탈모는 언제부터 고민하셨는지?
처음에 이제 머리가 좀 빠졌을 때가 20살 한 23살 정도쯤이었는데 27에서 8 정도쯤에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.
네, 그거 한 10년 되신 거네요.
예. 그러고서 이제 지금 많이 좀 진행이 돼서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죠.
아, 그러셨구나. 치료를 받아보거나 탈모 극복을 위해서 해보신 노력이 있으신지요?
치료 쪽까지는 따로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.
음,
원래는 이제 그냥 계속 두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내다 보니까 점점 이제 1년, 2년 지나게 되고, 그래서 이제라도 노력을 좀 해보자 이래서 뭐 두피에 좋은 샴푸라던가 아니면 이제 음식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많이 챙겨 먹어봤는데 좀 늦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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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그러셨구나.
네.
<laughs> 가족 중에 탈모 있는 분은 혹시
주로 이제 삼촌들이랑 이제 아버지가 조금 탈모가 심하셨어요.
가족력이 있으신 편이시고, 오늘 모발이식과 두피문신 같이 하는 끝장이식을 하시게 됐는데, 모발이식을 결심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?
가장 중요한 게 이제 외출할 때 항상 이제 모자를 써야 되는 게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고, 이제 살아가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사람 대하는 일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
음, 음,
뭐 다른 사람들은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는데, 뭐 그럴 때마다 이제 모자를 쓸 수도 없고 위가 이제 많이 비다 보니까 항상 이제 옆머리를 위에 덮는 식으로 갖다가 이제 머리를 많이 만졌었는데, 그건 이제 솔직히 저만 괜찮다 싶었지 남들이 봤을 때는 딱 봐도 비어 보이거든요.
음, 그렇죠. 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냥 이참에 어차피 할 거 제대로 해보자 이래서 이제 수술을 감행하게 됐죠.
음. 모발이식 병원들은 이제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저희 글로웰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셨는지요?
어차피 이제 하게 된 거 가격은 딱히 그렇게 크게 신경은 안 썼어요. 안 썼는데 최대한의 이제 만족감이죠.
음,
우선 머리 문신이라는 데가 여태까지 제가 알아본 데 중에 여기밖에 없었어요.
음, 음,
다른 데는 이제 수술을 하게 돼도 허여멀건 부분이 많이 보일 거다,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도 그러면 그건 내가 수술을 해도 만족하지 않을 것 같다.
네, 음,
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수술도 하면서 동시에 문신도 같이 겸용이 된다고 하니 어차피 하는 거 여기가 가장 만족감이 높을 것 같다 싶어서 이제 이곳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네, 예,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제 수술 절개식, 비절개식 수술과 두피 문신에서 최대 10,000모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혹시 심정 기분이 어떠신지?
막 이제 주변에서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그래도 이제 처음 하는 장시간의 수술이고, 그래도 뭐 이제 뭐 두피를 뭐 이제 뭐 쉽게 말해 뭐 잘라낸다는가 뭐 이런 겁주는 단어들이 많았는데, 뭐 솔직히 뭐 어디 뭐 콩팥을 떼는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막 크게 염려를 하지 않았거든요.
네. <laughs>
그래서 그냥 뭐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.
네, 그래요. 끝나시고 나면 대부분 별거 아니었네 그러세요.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
절개식 4,000모, 비절개식 6,000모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총 10,000모 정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. 대량 끝장이식이 되겠죠. 정수리 부분이 굉장히 넓게 지금 탈모가 진행된 상황이라 적은 모수보다는 좀 많은 모수와 두피 문신을 갖다가 촘촘하게 밑에 깔아줌으로써 전체를 커버해주고 모발의 양도 어느 정도 정수리를 커버할 수 있는, 그 정도의 수술을 오늘 진행하려고 합니다.
근데 이게 절개랑 비절개랑 각각 따로 하는 이유가 있으세요?
절개식이 가성비가 좋아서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, 최대한 한 게 4,000모, 5,000모 정도니까 그 이상 하려면 이제 비절개하고 더해서 해야 되는 거고, 비절개로 만모를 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게 되는 게 있으니까 가성비 좋은 절개를 최대한 많이 하고 그다음에 비절개를 더해서 만모 진행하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환자분께서 혹시 뭐 약을 드시거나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?
처음에는 이제 많이 이렇게 빠진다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수시로 빠졌지 많이 이렇게 확 빠졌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뭐 나도 이러다 말겠지 했던 생각이 좀 아니랬죠. 그래서 약을 안 하다 보니까 현재 진행이 이렇게 돼버린 상태라 그래서 수술을 결정을 했습니다.
네. 수술하시고 아마 약물 치료도 병행할 예정입니다. 그럼 이제 수술하시고 머리가 이제 많이 나서 밑에 커버도 되고 했을 때 이제 꼭 해보고 싶은 거, 상상하고 있는 거 이런 거 있으세요?
가장 해보고 싶은 거는 이제 모자 벗고 워터파크나 그런 데를 좀 먼저 좀 가보고 싶습니다.
한 6개월이나 1년 후에는 그 소원을 이룰 수 있으실 거예요.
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하고.